IMF가 2026년 한국의 성장률을 1.9% 상향 조정했습니다. AI 아나운서가 설명합니다.
국제통화기금 IMF가 2026년 한국 경제에 대한 새로운 전망을 내놓았습니다. 자, 오늘 이 전망에 담긴 밝은 신호와 우리가 주목해야 할 잠재적 위험, 즉 빛과 그림자를 제가 아주 명쾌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죠.
자, IMF가 던진 핵심 숫자, 바로 이겁니다. 1.9%.
네, 맞습니다. 이 1.9%가 바로 국제통화기금이 예측한 2026년 한국의 경제 성장률인데요. 세계 경제를 분석하는 뭐랄까 가장 권위 있는 기관 중 하나잖아요. 거기서 내놓은 수치니까 무게감이 상당하죠.
자, 그럼 이 1.9%라는 숫자가 어느 정도 수준일까요? 보시면 같은 기간 다른 선진국들의 평균 성장률 전망치가 1.8%거든요. 우리가 이걸 아주 살짝 웃돌고 있는 건데요. 그러니까 다른 주요 선진국들보다 우리 경제 회복 탄력성이 상대적으로 더 강하다, 뭐 이런 긍정적인 신호로 볼 수 있는 거죠.
오늘 이야기는 크게 이렇게 세 부분으로 나눠서 진행해 볼게요. 먼저 왜 이렇게 긍정적인 전망이 나왔는지, 그리고 이걸 뒷받침하는 세계 경제의 흐름은 어떤지 살펴본 뒤에 마지막으로 우리가 경계해야 할 위험 요인들은 무엇인지 짚어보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파트부터 시작해보죠. IMF는 과연 한국 경제의 어떤 점을 보고 이렇게 괜찮은 평가를 내린 걸까요?
그 해답을 찾을 수 있는 실마리가 바로 이 숫자에 숨어 있습니다. 1.3%.
이게 작년 2025년 3분기 우리나라 경제 성장률인데요. 이게 무려 15분기 만에 나온 최고 기록이었어요. 다들 어? 했던 그야말로 깜짝 반등이었죠. 바로 이 강력한 회복세를 보고 IMF가 아, 한국 경제 생각보다 괜찮네? 하면서 전망을 더 밝게 본 겁니다. 가장 직접적인 이유라고 할 수 있죠.
이런 깜짝 반등 뒤에는요, 두 개의 아주 강력한 엔진이 있었습니다. 하나는 반도체를 필두로 한 수출이 그야말로 폭발적으로 회복됐다는 거고요. 또 하나는 국내 소비 심리까지 함께 살아나면서 힘을 보탰다는 겁니다. 수출이 잘 되니까 기업 실적이 좋아지고 이게 또 사람들 지갑을 열게 만드는 이런 긍정적인 선순환 고리가 만들어지기 시작했다는 거죠.
자, 그런데요. 이 한국 경제의 회복이 우리만의 힘으로 이뤄진 건 아닙니다. 좀 더 큰 그림을 볼 필요가 있어요. 사실은 세계 경제 전체가 살아나고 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거든요.
IMF가 2026년 세계 경제 성장률 전망치도 3.3%로 올렸거든요. 이게 무슨 뜻이겠어요? 글로벌 경기가 회복 국면에 들어섰다는 거고 수출로 먹고 사는 우리 경제에는 정말 좋은 환경이 만들어지고 있다는 의미죠.
이 그래프를 보시면 한국의 위치가 더 명확하게 보이죠. 자, 미국이 2.4%로 제일 앞서 나가고 있고 그 바로 뒤를 우리가 1.9%로 바짝 쫓고 있습니다. 유로존은 1.3%니까 격차가 꽤 크죠. 그러니까 선진국 그룹 안에서 우리 성장세가 상당히 견조하다는 걸 한눈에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세계 경제가 살아나는 데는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각국 정부들이 돈을 풀고 있고 특히 AI 같은 신기술에 기업들이 어마어마한 투자를 하고 있죠. 이런 글로벌 순풍이 한국이라는 배를 앞으로 밀어주고 있는 셈입니다.
자, 지금까지는 장밋빛 전망, 그러니까 빛에 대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하지만 동전에는 항상 양면이 있는 법이죠. 이제부터는 이 낙관론 뒤에 숨어 있는 그림자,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할 위험 요인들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물론 있습니다. 과연 어떤 위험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까요?
한 전문가의 이 지적이 한국 경제가 가진 가장 근본적인 위험을 정말 정확하게 짚어내고 있는데요. 바로 특정 산업에 대한 과도한 의존 문제입니다.
이걸 반도체 착시 효과라고 부를 수 있을 것 같아요. 말 그대로 반도체 혼자 너무 잘 나가니까 다른 산업들이 얼마나 힘든지는 잘 안 보이는 거죠. 만약에, 정말 만약에 이 반도체라는 엔진이 삐걱거리기 시작하면 우리 경제 전체가 순식간에 동력을 잃을 수도 있는 좀 아슬아슬한 구조라는 겁니다.
이런 위험은 우리나라 안에만 있는 게 아닙니다. 지금 반도체 호황을 이끌고 있는 이 글로벌 AI 붐, 이것도 사실 양날의 검일 수 있어요. 이게 과연 계속될 수 있는 기회일까요? 아니면 언제 터질지 모르는 거품일까요?
바로 이 부분에 대해서 IMF가 직접 경고를 했습니다. 지금 AI 관련 투자가 몇몇 소수의 거대 기업에만 너무 쏠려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 시장의 기대가 조금이라도 무너지면 자산 가격이 폭락하면서 이게 기술주 시장의 문제로 끝나지 않고 금융 시스템 전체를 흔들 수 있다는 아주 심각한 경고입니다.
물론 이것 말고도 위험은 더 있습니다. 계속되고 있는 무역 갈등 문제라던가 전 세계 곳곳에서 벌어지는 지정학적 긴장, 그리고 주요국들이 지고 있는 막대한 빚, 이런 것들 모두 언제 터질지 모르는 시한폭탄 같은 거죠. 자, 그럼 정리를 한번 해볼까요? 2026년 한국 경제, 분명히 유망한 회복세에 들어선 건 맞습니다. 하지만 그 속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반도체라는 단 하나의 성공에 기댄 채 수많은 글로벌 불확실성이라는 아슬아슬한 외줄 위를 걷고 있는 모습이기도 하다는 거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우리가 던져야 할 질문은 바로 이것입니다.
반도체라는 단일 엔진에만 의존하는 지금의 구조를 넘어서 과연 우리 한국 경제는 미래를 위한 지속 가능한 성장 모델을 찾아낼 수 있을 것인가? 이게 지금 우리 앞에 놓인 가장 크고 중요한 숙제가 아닐까 싶습니다.
빛나는 순간들 마이쇼에서 함께하세요.